나 지금 베스트 이 승 이 패인가? 이게 아닌데. 원래 전승으로 올라가는 그 그림을 그렸는데 지금 네 판째 나이도 브론즈했다. 이거 맞냐? 응? 나 이거 갈 수 있는 거냐? 안돼 이래. 아, 왜 내가 자꾸 지옥 보내고 싶어해. 이 사람들아, 이 계정 장난치면 안 된다니까. 응? 이 계정 장난치면 안 돼요. 아, 제발 케일 같은 소리 하지마. 한 판만 해준다. 다신 떼쓰지 마세요. 한 번만 해준다. 아, 아, 원래 안 해주는데 알았어. 국지컬 보여줄게 이 사람들. 어? 하, 보고 싶어 죽네. 알았어. 하, 해줄게. 운다 울어 아주. 해달라고. 어, 한 판만 해줍니다. 어. 아, 이거 진짜 아무나 못 보는 거다. 흡혈 들어야 한다고? 늦었어. 뭐야, 누구야?
나이스 이래 가자.
아이고 뿅뿅님. 아, 그래도 또 어? 시청료는 주네. 아, 오케이. 이러면 또 이래 할만하지. 예. 만원 감사합니다. 예. 이게? 예. 이런 거 때려주고. 좀 아프다.
똑똑하지 않아.
오케이, 좀 많이 맞았어.
따스한 사람이라고.
젠장할. 사태 쌓고 할걸. 자, 이 찍었죠? 킬각 나왔어 벌써. 이렐리아는 침착하게 하는 게 중요해.
너희들은 바다를 건너오지 말았어야 해.
뭔가 이상하다 딜교가.
우리 집은 오남매였어. 싸움이라면 이골이 났다고.
이리 와 이 새끼야. 깔끔하잖아. 절 빠졌어. 오케이, 킬 딸게. 좋아. 리턴 보여줄게.
비린내가 따라오는 법.
아, 리턴, 리턴 있는 탑이잖아. 나 알잖아. 나야 나. 공렐리아.
어둠 속으로
피지컬. 미친 새끼.
힘을
피지컬.
난 어둠을 맹세한 몸.
어떤데요? 병신 연기 어땠어? 응, 하나 물어보자. 어땠어요? 기가 막혔지? 자강두천.
자, 궁 빠지면 제가 더 유리하죠.
분명 다시
요즘도 더블유 선언가 이렐리아? 깝치지 마라. 어떤데? 그만 때려라. 간지럽다.
자유로운 삶.
다음번 킬각이요.
우리 안에
마스터형 조심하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좀 날카롭지? 말했잖아. 이렐리아 그렇게 어려운 챔프 아니라니까. 사람들이 오해한다니까. 이 챔프 어려운 줄 알고.
생존하라. 그러면 온 세상이 좋을 것이다.
이렇게 깔아줘도 존나 무서워해 그냥. 씨에스 함부로 못 먹거든. 마스터 조심하라 찍어주고. 조심해. 말했어. 나 없을 때 하지마. 아무것도 하지마.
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미안합니다. 한 판, 한 판 이상 못하겠어. 차가 왜 안 터뜨렸냐고? 그건 디테일인데 말하자면 기니까 넘어갈게. 어, 말하자면 기니까 넘어갈게. 이거는 설명하려면은 롤의 역사부터 처음부터 알려줘야 돼. 음.
즐거움만을 위해 숨을
말하자면 한 두 시간 걸려. 한, 이해하기 좀 어려운 개념이야. 걔네 중밀화 돼버렸거든.
힘을 칼날과 함께 말이야.
와도 죽어 안 와도 죽어. 그냥 죽어. 그럴 거면. 갑니다. 아, 까비. 가자!
저들이 쓰러진 곳에서 자유가 싹튼다.
까비. 왜 이렇게 늦게 오냐 다이애나. 옐로카드 한 장. 이러면은 차가만 터트리고 가자. 집 갔으니까. 깔끔하잖아. 아, 좆됐네 인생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렇게 잡으려고. 어, 키워서 먹으려고. 아, 말 안 했나? 난 키워서 먹어. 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
난 키워서 먹어요. 어, 말 안 했구나. 너무 좋았어.
다시가
딜 계산 완벽했나? 어땠어요? 그지. 이렐리아는 한타에서 이제 진품이냐 짝퉁이냐가 이제 차이가 나지. 아는구나 너 그거. 음. 라인전은 사실 또이또이해. 물론 내가 잘하는 편이긴 한데 라인전도.
근데 한타도 어려울 게 없어. 오히려 한타가 더 쉬워. 쉽게 생각하면은.
나도 한때
이제 막 그 자기 보여줄 거에만 들뜨니까 이상하게 한타를 하는 거지. 사실은 오히려 한타가 더 쉬워요. 침착하면 할수록. 자, 마스터 여기 왔죠. 조심해주고. 어. 이 겁쟁이와, 어, 조, 겁쟁이와 진짜 top 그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다고.
항상 배워야 해. 내가 모르는
와이 왔죠? 결국 못 참고 그냥 대놓고 풀었죠? 근데 전령 십오 분이고 개맛 없고. 음. 개맛 없어 그냥. 어, 도와달라 핑 찍어.
파괴되었습니다.
근데 아마 죽진 않아요. 이러면은 들어오던가. 어. 오면 들어오던가.
난 사람을 해친 적이 없어. 녹색이 직접
어떻게 할 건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깔끔했지? 가기 전에 아 데려가잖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희 그게 맛있어 보이냐?
도저히 막을 수
방금 칼날 흘린 거 본 사람 죽기 전에 나 안 봤나? 어, 칼날 흘린 거 봤어? 상 밑에 흘려잖아. 죽어가면서. 응. 그런 얘기는 하지 말자. 응. 불가능한 판단인 거 알잖아.
그래,
깊어. 각 예쁘지? 컷.
전장의 지배자.
다음.
나는 침묵에 모두 리듬에 맞춰 연습.
다음. 그거 맞아, 야스오야? 맞네. 긴장하지 말고 얘들아. 그렇지. 그거야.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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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야. 그렇게만 해.
나의 마음은 수천 명의 목숨을 좌우.
나 그냥 캐넨 죽일게. 얘 와드 했나? 와드 했네.
그보다 큰 부담이
살릴 줄은 아네. 살렸으니까 저 정도긴 해. 나 상대로. 뭐하냐? 뭐해? 나 궁금해서 그래. 야리터냐 내 앞에서 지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까지. 궁을 먼저 박을 뻔했다.
전설의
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응. 지나간 일은 지나간 대로.
되었습니다.
텔 못하게 한데 의의를 두자.
적은
그냥 타게 할걸 씨발. 음, 그냥 타게 할걸. 개탄스럽다 그냥. 용은 좀 챙기지 그랬냐 다이애나야. 뭐했냐? top에서 다 흘려줄 때.
형제들의 목소리가 지금도 귀천해.
나 사이드 밀게. 어, 한번 째끼자고? 야, 이 뒤치기 조심해, 뒤치기 조심해, 뒤치기 조심해, 뒤치기 조심해라. 각 너무 예쁜데 캐닌가 저거? 살벌하게 들어갔다. 야, 씨, 엘씨케인 줄 알았다.
마음이
얘들아, 캐넨 좀 생각해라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왜 이렇게 쓰냐, 야수. 십 킬이네. 젠장할 진짜 쓰레기들. top에서 얼마나 해줘야 될까? 어? 그거 하나 못 피해? 헤이드에이크, 헤이드에이크. 어? 너희는 이릴라 해줄 가치도 없다. 너희는 캐리 받을 자격도 없어, 내가 봤을 때. 나 캐리 해줄라 했는데 자격 미달이야. 불합격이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 스스로 할 생각을 전혀 못해. 아리 팔 데스. 루덴의 폭풍, 아이오니아 장화 초시계 템 깔끔해서 좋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주 깔끔해. 응? 용도 먹, 바론도 먹혀. 다 줘 그냥. 우리 정글은 뭐해? 응? 뭐 했어 지금까지? 사용도 주겠어? 마이를 한번 따야 되는데 살짝 돌아가지고.
적을 전사했습니다.
쓰레기같이 했다. 쓰레기같이 했어. 나 자신을 찢어 죽이고 싶다. 나 자신을 갈갈이 찢고 싶어 그냥. 용서가 안 돼. 나 자신을 갈갈이 찢고 싶어. 닭가슴살 마냥. 용서가 안 돼. 내가 나를 죽이고 싶어. 난 나를 죽이고 싶어졌어. 자기 혐오에 빠졌어 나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국팍짓 해버렸어.
적을 전사.
뭐하냐. 나 안 보는 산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쓰레기들. 이래 이래라 뭐 못해주잖아 얘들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좆됐다 배치. 배치 좆바 같다. 어, 이거 아닌 것 같아 여러분. 어. 뭔가 잘못된 것 같아. 나 어떡해. 나 어떡해.
한 번쯤은 시련에 울었었던 눈이 고운 사랑 품에 안겨서 뜨겁게 위로받고 싶어.